마이옥션 경매 이익규 차장입니다. 오늘 경매 물건은 노원구 월계동 월계 3단지입니다. 지하철 월계역 초역세권 아파트인데요. 감정가 대비 유찰되면서 현 시세보다 저렴하게 매입이 가능합니다. 평수는 13평, 감정가격은 4억 6천4백만 원입니다. 우리 경매 물건은 15층 중 12층입니다. 시세 및 매물을 잘 분석해서 적정 입찰가를 잘 산정해야겠습니다. 월계 3단지 아파트는 총 5개 동 884세대, 주차는 가구당 0.4대입니다. 우리 경매 호수는 남향으로 로얄층에 향 또한 우수합니다. 1호선 월계역이 초역세권에 위치하며 인근 중랑천 생태공원, 초안산 산책이 용이합니다. 근거리 월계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소재하며 생활 인프라가 우수합니다. 향후 매도 시에도 높은 가격에 매도 가능하겠습니다. 내부 이용 상태는 거실, 주방, 방 1개, 욕실 1개입니다. 남향을 마주하고 있어서 겨울 난방비 절감에도 효과적입니다. 등기부 등본과 행정기관의 전임 열람 내역을 보면 채무자 겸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. 현장은 폐문부재입니다. 낙찰 후 원만한 협의 또는 집행 절차를 통해서 안전하게 명도해야겠습니다. 1호선 월계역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정식 의뢰 주시면 낙찰 도움드리겠습니다. 노원구 월계동 월계 3단지 현장 답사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